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억 사천이 깨졌는데 어, 지, 지난 영상 올릴 때만 해도 한 일억 오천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손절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린 후에 지금 일억 사천이 깨졌어요. 여러 번 겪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신경을 안 쓰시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이 일을 처음 당해보신 분들, 예를 들어서 올해 처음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거나 이런 분들은 상당히 좀 괴로운 시간이실 것 같고, 댓글을 보면 그런 많은 분들의 심리 변화가 되게 정량적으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최고가를 경신했던 시기에 댓글을 보면 대부분의 말씀이 제, 저의 의견하고 동의하시는 그런 말씀이 많고, 어, 지난번 손절하면 안 된다 이런 영상의 댓글만 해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제 의견하고 반대되는, 비트코인은 언젠가 없어질 것이다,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줄고 있다, 어, 뭐 아직까지 이렇게 손절하지 말라고 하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은 좀 혼자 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계셨고, 우선 어떤 근거로 그럼 계속 손절하지 말라고 하냐, 계속 가져가라고 얘기를 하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단기적인 급락하고 급등은 많이 있었고 결국에는 우상향을 했잖아요. 단기적으로 보면 패턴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죠. 뭐, 어, 사 년 사이클 얘기도 하고, 그리고 반감기가 왔을 때 일 년 정도면 올라갔다가 좀 있으면 폭락하고 한동안 안 좋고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의 일관적인 의견은 기다리면 올라간다, 이게 일관적인 의견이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유가 너무 많아서 뭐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천백만 개로 뭐 제한돼 있고 점점 탈중앙화가 진행돼, 진행되고 있고, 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에서 이런 얘기 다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이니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펼치기에는 근거가 조금 약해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어떨 거냐에 대한 얘기는 엄청나게 많아요. 뭐 악재가 뭐가 있고 호재가 뭐가 있고 이런 얘기가 엄청 많은데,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어, 급락이나 급등에 대해서는 관심을 안 가지는 게 낫지 않나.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연애를 여러 번 해본 사람이 어, 새로운 애인이 생겨서 처음 싸우면 그 경험이 새롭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경험으로 인해서 좌절을 하지 않죠. 오히려 그 전의 경험들에 비추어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오히려, 어, 예전에 애인처럼 싸울 때 공격적이라든지 심하게 상처 주는 말을 한다든지 이러지는 않네. 어, 또 이런 새로운 면을 좀 알아가는 거죠, 사실은.
처음 애인을 만나서 어, 싸우면 굉장히 좌절할 수 있잖아요. 막, 어, 자기 자신을 방어한다는 명목하에 상대방한테 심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자폭을 해가지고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저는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을 어, 초반부터 관심을 가져서 정말 뭐 팔십 퍼센트 손실까지도 견뎌냈던 그런 분들은 지금의 이런 움직임은 별로 급락이라고 생각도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반면에 예를 들어서 지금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평단이 뭐 일억 오천이다 이런 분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손실을 보고 있다는 게 아무리 적립식 매수를 한다고 해도 굉장히 괴롭죠. 그래서 어떤 생각이 필연적으로 들게 되냐면, 하, 일억 칠천일 때 팔아서 지금 정도 시기에 확 들어가든지 아니면 어, 지금부터 이제 적립식 매수를 시작할 걸, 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주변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부를 인식하는 게 어떤 관점에서 인식을 하냐면, 나한테 지금 얼마가 있다, 내가 고정지출이 얼마고 뭐 수입이 얼마고 내가 지금 얼마가 있으니까 나는 안전해, 이렇게 인식하는 게 아니라 보통 주변 사람들하고 비교하면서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얼마가 있는데 옆에는 얼마가 있으니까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못하고 있어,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투자도 내 상황만 보면 뭐 지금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할 거니까 나는 신경 끄고 있어야지, 이런 개념보다는 내 평단은 얼마고 옆에 사람의 평단가가 얼마고 뭐 나는 얼마 손, 손실인데 옆에는 얼마 이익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더 괴롭지 않나. 또 하나 드는 생각은 이 수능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어, 수험생분들, 어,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받으신 분도 계시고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부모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시기겠죠, 지금이. 그런데 자녀를 대하는 거, 자녀 양육이나 이런 비트코인이나 다 좀 일맥상통한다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뭐냐면 나의 행복, 나의 마음의 평안의 원천이 바깥에 있으면 그만큼 힘들다고 생각해요, 저는. 내 아들이, 내 딸이 서울대 연대 정도를 가면 나는 행복하고, 내 아들, 딸이 상위권 대학을 못 가면 내가 불행하다면, 그러면 그 행복은 너무너무, 어, 진짜 연약한 행복이잖아요. 서울대 연대를 갔지만 거기서 못하면 불행할 거고, 그쵸? 어, 거꾸로 아무리 뭐 상위권이 아닌 대학을 간다면 거기서 아무리 잘하고 나아가서 인생에 성공하고 행복해져도 나는 상위권 대학 자녀의 부모가 아니니까 불행하고, 이런 거거든요.
비트코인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봐요. 어차피 우상향할 거다, 이렇게 오 년, 십 년을 보는 사람은 어, 이 단기적인 급락이 내 행복을 좌지우지하지 않, 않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있을 수가 있지만, 비트코인의 오늘 가격에 따라서 내 마음의 평안이 결정이 된다면 그 마음의 평안이나 행복 자체가 엄청 연약한 거예요. 갑자기 폭락할 수도 있는 건데 언제든. 우리를 괴롭게 하는 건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비트코인을 투자를 안 하셨던 분들의 그런 비아냥, 이런 게 힘들어요. 어, 제 영상에도 어떤 댓글이 간혹 달리냐면 의사 선생님도 물린 비트코인, 이런 댓글들. 지금 이런, 어, 말씀을 쭉 드리면, 어, 어떤 댓글을 예상할 수 있냐면 애쓴다, 눈물겹다, 이런 말, 말씀들. 어, 그런 게 괴로워요. 왜냐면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인풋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어, 뭐 내가 마음이 나약하고 남의 눈을 엄청 신경 써서가 아니라 지금 우리 행동의 대부분이 진화론적으로 설명이 된다는 건데, 우리가 남의 의견에 신경을 쓰는 건 그렇게 신경을 썼던 사람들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신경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어, 물려서 애쓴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괜히 들어갔나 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이 상처를 입으신 분들께 좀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보면, 가장 중요한 거 일 번은 뭐냐면 이 손실보다 개수에 신경을 쓰세요. 마이너스 얼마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 비트코인 개수 영 점 몇 개, 일 점 몇 개 여기에 신경을 쓰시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절대 안 팔고 그냥 개수를 늘린다는 마음으로 가져가면 돼요. 이 손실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은 우리한테 없어요. 어, 서울대 못 갈 애를 우리가 닥달해가지고 서울대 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듯이, 애가 머리가 좋고 공부를 좋아하면 서울대를 가겠죠. 근데 안 그런 애를 우리가 닥달하면 아빠하고 사이 나빠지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 우리가 수-, 손해를 수익으로 바꾸거나 평단가를 낮추려는 노력 자체가 굉장히 인위적인 노력이고 위험한 노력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개수를 늘리는 것밖에 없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실질적인, 어, 기술은 핸드폰에서 업비트를 지우셔야 돼요. 이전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 같은 시기에 핸드폰으로 깔아놓고 하루에 몇 번씩 들여다보고 있다. 그건, 어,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아들 방 문을 계속 여는 거예요. 공부 좀 했어? 아까 그 어려운 문제 풀었어? 수학 선생님이 아니면 수학 문제 가르치려고 하면 안 돼요. 가끔 학원가에서 카페 같은 데 앉아있다 보면 엄마나 아빠가 애를 엄청 혼내면서 수학 문제를 막 가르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애는 많이 혼나고 카페 전체의 분위기가 좀 숙연해지죠. 그러면 안 됩니다. 수학 선생님이 아닌데 왜 애를 가르쳐요? 돈을 내고 학원을 보내고 있으면 거기 선생님이 가르쳐야지. 그런 것처럼 앱을 지우자. 마지막 세 번째는 제 채널에서 초역부처의 말 북리뷰 영상을 꼭 보세요. 비트코인 투자할 때 있어서 외부적인 요인들에 내 마음의 평안을 위탁하는 것보다 내 내면을 돌아보고 내 내부에서 내 마음의 평안이 우러나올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약간 개똥 철학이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세요. 정신승리다. 맞아요. 정신승리. 그러면 거꾸로 이렇게 정신승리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은 다 정신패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 분들 많이 보거든요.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전혀 부족한 게 없어요. 누구보다 내가 아직 못하니까 한참 더 해야 된다. 이런 정신 패배를 다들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 뭐 영 점 오 개가 넘는데 한 오백만 원 손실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 괴로워해야 될까요? 아니면 기뻐해야 될까요? 제가 보기에 영 점 오 개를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행복해야 되는 상황인데 한 오백만 원 마이너스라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이런 상황인 거죠. 그게 바로 정신 패배인 거예요. 제가 주제넘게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